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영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말라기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예, 말씀 제목은 극렬한 풀무불의 은혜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욥이 연단 받기 전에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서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모든, 모든 일이 형통하고 부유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대우를 받으면서 가정적, 가정적이나 또는 일적이나 또는 부모나 자녀들이 다 무탈하게 모든 것이 형통해서 이 육신의 만족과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욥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연단받은 것과 같이, 모세가 연단받은 것과 같이, 바울이 연단받은 것과 같이 세상에서 많은 연단과 역경을 통과하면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 저를 예로 든다면 저도 처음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닐 때는 전자와 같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육신의 만족과 행복과 부요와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스승 목사님 이근현 목사님을 만나면서 성경을 배우고 말씀의 깨우침을 통해서 참된 신앙이란 이 세상의 임시의 생활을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자녀들에게 물려줄 영원한 그 천국의 기업을 누리고 통치하고 다스리, 다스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실력과 능력과 영광을 이 세상에서 길러가는, 길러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반드시 많은 연단과 세상적인 고난과 역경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성도가 한평생 살면서 그것만 있는 건 아니죠. 아, 행복도 있고 형통도 있고 부요도 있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의, 에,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주인은 따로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우리를 다 섭리하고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극렬한 풀무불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극렬한 풀무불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교훈의 대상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 마지막 때에 신앙적으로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에 빠져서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다양한 형태의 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는 유황불못이 나옵니다. 자, 둘째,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노하는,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는 지옥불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본문에 나오는 풀무불과, 아, 그 다음에 유황불못과 그 다음 지옥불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풀무불은 연단의 불을 말씀하는 것이고 그 외에 기록하는 불은 심판의 불을 의미합니다. 즉 풀무불은 무기나 연장을 녹여서 새롭게 고쳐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높은 온도의 불을 의미, 불을 말합니다. 즉 풀무불은 전쟁 무기나 농기구 그런 것들이 오래돼서 녹슬거나 무뎌지거나 부러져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그 쇠를 녹여서 새로운 연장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불이 바로 풀무불입니다. 즉 풀무불은 모든 것을 심판해서 끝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연, 불, 뜨거운 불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 새롭게 만드는 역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연단하셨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 풀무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또 예레미야 십일 장 사 절에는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열조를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한 것이라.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쇠풀무 같은 애굽에서 연단하신 후에 지도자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극렬한 풀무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를 심판해서 없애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를 연단을 통해서, 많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주시게, 새롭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 극렬한 풀무불의 의미는 자기 속의 옛사람성을 태워서 우리의 신앙을 정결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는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풀무불로 태워 초계 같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씀을 교회 밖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 교회 밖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 즉 존재적으로만 이해를 하면 이 성경은 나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서두에서, 서두에도 말씀했듯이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 오늘 신약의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거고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교만과 악은 도덕적 행위의 징계를 전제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마음 상태의 교만과 행위적 상태의 악을 말씀하고 있는데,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지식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을 깔보고 무시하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또한 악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의 바탕에서 나오는 외적인 행위를 말씀합니다. 그럼 그렇다면 태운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죽여서 심판한다는 것이 아니라 잘못되는 것을, 잘못된 것들을 태워서 정결하게 해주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속에 교만이 없나요? 성도 속에 교만이 없나요? 성도 속에 다 교만이 있습니다. 그럼 악한 행위들, 악한 습성이 우리 안에 없나요? 우리 안에 다 악한 습성들, 악습들이 우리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을 풀무불과 같은 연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태워서 없애주시고 우리를 정결한 신앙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연단과 고난을 통해야 정결한 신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성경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풀무불과 같은 많은 연단, 고난, 환난을 왜 주셨는가? 우리 안에 옛사람성, 교만성, 악한 습성들, 그것을 고난을 통해서 다 태워주시고 우리를 정결한 신앙의 사람으로, 순금과 같은 신앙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우리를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시기 위해서 그와 같은 극렬한 풀무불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극렬한 풀무불을 통해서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하십니다. 뿌리는 나무의 근원을 말하는데 우리 성도 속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부패성을 말합니다. 가지는 그 뿌리에서 나오는 성도의 여러 가지 생활의 악습을 말해줍니다. 뿌리는 죄의 근성을 말하는 것이요, 가지는 그 죄의 근성에서 나오는 모든 옛사람의 악한 행위를 말합니다. 즉 성도의 옛사람의 부패성과 생활의 악습을 나무의 뿌리와 가지로 비유해서 풀무불의 불로 그것을 태워서 없애주겠다는 비유의 말씀으로 우리 성도를 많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많은 고난과 또는 연단과 많은 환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즉 옛사람의 나쁜 것들을 다 태워주시고 없애주셔서 정결한 신앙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풀무불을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연단으로 보는 것과 풀무불을 심판의 불로 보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성도의 마음과 몸을 바르게 관리하고 다스리지 못하면 마음뿐이지 실제 행동은 그렇지 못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신앙일까요? 입만 살아서 좋은 말만 해주고 복받는다는 풍성한 말만 하고 속에는 딴 마음을 먹고 행위나 근성이 바뀌지 않았다면 그것은 참 신앙이 아닙니다. 말라기는 이방 불신 세계를 대상으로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주시는 말씀이요, 오늘 교회와 성도를 대상으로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또한 대한민국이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심판의 불로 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풀무불의 은혜로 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통해 정결한 신앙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환난과 연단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기는 믿음도 함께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의 현실과 환경을 두려워 떨지 마시고 기쁨으로 넉넉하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